주변에서 이제 명문대학교 가는 학생들을 보면은 야, 공부 잘했겠다. 어느 정도 잘하면 저렇게 될 수 있나. 뭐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하셨을 겁니다. 역시 이 녀석들이 공부를 잘하기는 잘하는 거죠. 명문대학교 갔으니까요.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네들의 실력이 환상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먼저 하는 이유는 이거를 꼭 염두에 둬야 우리 아이의 공부 계획을 세울 때 우리가 쓸데없이 먼 길을 돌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준을 너무 높게 잡아버리면 그 우리는 먼 길을 돌아가야 되는 걸로 알고 그만큼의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현실은 그렇지도 않고 그럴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 연세대학교, 또 도쿄대학교, 이런 명문대학교, 일본의 명문 의과대학교 등의 본고사 문제를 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본고사 치지도 않는데 왜 갑자기 저 사람 본고사 문제를 푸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내용 자체는 지금도 그대로 다 적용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그 내용이 알찬 문제들이겠습니까? 각 대학교의 그 출제 교수들이 학교에 약간의 명예가 달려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정말 연구를 많이 해서 좋은 문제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나온 문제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문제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들은 본질을 보면 전부 다 기본적인 것들을 묻고 있어요. 기본적인 것이 얼마나 튼튼한가, 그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 시험을 칠 당시에 수험생의 숫자는 팔십만 명이었습니다. 그 지금의 두 배죠. 이렇게 많은 인원의 그 학생들 중에서 그 학생들의 실력을 다 이렇게 평가해 가지고 합격생을 뽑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합격한 학생들의 그 점수가 시험 난이도에 따라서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기는 하지만 오십 점을 약간 넘어가는 정도고요. 육십 점이면 아주 백 퍼센트 합격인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은 이게 기본적인 문제인데 합격생들의 점수가 이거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이 학생들의 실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환상적인 것은 아니었다 하는 거죠. 그 당시에 출제한 교수님들의 그 이제 이야기들이 좌담회 같은 데서도 많이 나오죠. 근데 에, 좀 난이도 높은 문제 하나 내놓으면 그냥 다 틀리고 맞은 학생 거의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다 그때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학생들의 실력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막 환상적으로 막 하늘을 찌르듯이 높은 것이 아니고 기본이 남들보다 조금 더 튼튼한 것. 자, 이제 이것입니다. 자, 이를, 이걸 생각하면서 이제 공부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많이 고생 안 하고, 예, 우리 아이를 명문대에 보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공부를 잘하는 학생의 실력과 또 공부를 중간 정도 하는 학생 간의 그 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멀지 않다는 겁니다. 공부의 핵심을 잘 찾아가지고 꾸준히 노력을 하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 안에 우리가 쫓아갈 수 있을 만큼의 거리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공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중학교 기초입니다. 자, 대학 입시인데 중학교 기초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렇지만은 제가 지금까지 쭉 문제를 분석하고 설명하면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고등학교의 그 문제들을 보면은 그 문제 풀이의 앞부분에 중학교 기초가 딱 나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왜 갑자기 점수가 그에 비례해서 확 올라가지 않느냐면은 그, 그 중학교 기초가 앞에서 딱 길을 막고 있는 겁니다. 입구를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혀버리면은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막혀버리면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들어가서 자기 실력 발휘도 못 해버리고 경기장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서 그냥 그러고 못 풀고 돌아 나오고 다른 문제를 해보고 이렇게 하는데 좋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자, 이것이 대학 입시에 있어서 정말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따라서 현재 중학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라고 그러면 선행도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현재 학년까지의 기초, 이거를 튼튼하게 해놓는 것에 정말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공부의 양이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기초가 튼튼한 상태에서 선행을 하실 시간이 나옵니다. 반드시 중학교 끝나기 전에. 자, 그렇게 해서 선행을 해놓으면 그러면 이제 진도도 빠르고요. 그리고 또 공부에 대한 그 스트레스도 없습니다. 트라우마도 안 생기고요. 그리고 이것이 잘 이해를 하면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래서 고등학교 가서도 제대로 효과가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그 기초가 약한 상태에서 막 선행을 막 하는 겁니다. 그러니 알아듣지 못하죠. 근데 공부 스트레스만 쌓이고 자신감이 잃어버리죠. 그래가지고 트라우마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가서 미적분 딱 배우려고 그럴 때 괜히 그 트라우마로 해서 두려움을 느끼죠. 아, 내가 옛날에 길을 잃어버렸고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몰랐는데 이게 또 어려운 거 나왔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배울 때 뭐든지 처음 배울 때 쉽게 배우면 나중에도 그게 쉽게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처음에 배울 때 괜히 어렵게 배운 게 있으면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 배울 때 어렵게 배운 것에 대해서는 트라우마가 있는 겁니다. 자, 그거와 똑같은 거죠. 자, 앞으로는 고등학교 학교 시험 문제하고 수능 문제 이런 것들을 분석하면서 이 문제의 구조가 중학교 기초가 입구를 딱 막고 있다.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입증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감안해 가지고 이제 공부, 자녀 그 공부 계획을 세우시면 되고요. 또 현재 그 고등학교 학생인데 이제 내신을 좀 망쳐가지고 이제 수능을 볼 수밖에 없는 이제 상황에 놓인 그런 경우에도 수능을 어떻게, 수능 시험 문제는 좀 정형화가 돼 있어요. 이십 년 넘게 치렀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급격하게 바꾸지도 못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정형화된 패턴 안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도 이제 차례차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